영수는 영숙을, 영호는 정숙을 최종 선택할 것 같습니다. 영숙과 정숙은 공통점이 있습니다. 바로 영숙은 영수를, 정숙은 영호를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밀었다는 것이죠. 사실 이런 모습이 저는 현실 세계에서도 더 적극, 더 긍정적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. 이리저리 재고 따지는 모습보다는 어쨌든 연애 상대에게 더 신뢰감을 줄 수 있잖아요. 재고 따지는 모습을 보면 어? 나보다 더 좋은 사람이 나타나면 그 사람한테 갈 수도 있겠는데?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런 면에서는 영숙과 정숙은 참 좋은 공통점을 어필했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남자들 입장에서는 그물안 물고기보다 그물 밖 물고기에게 더 관심이 가는 것도 사실입니다. 실제로도 영수와 영호 모두 그물 밖 물고기였던 현숙에게 더 끌려 있으니까요. 하지만 역시 진심은 통하는 걸까요? 영호도 영수도 모두 현숙을 포기하는 듯한 모양새로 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영숙과 정숙은 엄청나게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. 바로 연애의 전략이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죠. 정숙 같은 경우는 혼자 고독정식을 먹는 한이 있더라도 영호에게 계속 신의를 지키려고 했습니다. 어, 굉장히 놀랐던 부분이에요. 정숙은 항공승무원이라고 나왔을 정도로 어쨌든 비주얼적으로 인정받는 직업군에 지금은 영어 강사를 할 정도로 어쨌든 업무적인 능력도 있죠. 그렇게 능력이 있는 면은 어떻게 보면 현숙이랑도 참 비슷합니다. 하지만 처음에 받았던 그놈의 꽃 한 송이 때문에 정숙은 영호만을 계속해서 바라봤죠. 어떻게 보면 좀 수동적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하지만 영숙 같은 경우는 굉장히 능동적입니다. 신여성 같은 느낌도 있어요. 마음에도 없는 상처를 이리저리 끌고 다니면서 계속해서 터치도 하고 커피도 먹여주면서 아주 쥐락펴락하죠. 상철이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못 주게요. 그러면서도 영수에게 마음을 계속해서 유지합니다. 상철과는 가지 않았던 골방에도 들어가고 상철과 데이트를 하러 가면서 아침 열 시까지 영수에게 나와달라는 부탁도 하고 심지어 사귀는 사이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자기와의 약속을 이행하지 않았다면서 영수에게 대놓고 불편한 기색을 보이죠. 그 결과 현숙은 더블 데이트 때 붕 떠버립니다. 음, 현숙이 아마 영호가 느꼈던 껍데기랑 대화하는 느낌을 느꼈을 수도 있겠네요. 아무튼 그런 모습이 저는 영숙이 굉장히 전략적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아마도 고백을 받아낸다는 말이 영숙이랑 참 잘 매칭이 된다 이렇게도 생각이 됐네요.
팔 화 데이트 때도 고르고 싶은 사람이 없다. 빨리 현실 세계로 가고 싶다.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은근슬쩍 영수를 좀 압박을 하는 모양새를 보였죠. 이걸 보고 저는 정말 저도 모르게 감탄이 나왔습니다. 지금 이 프로그램은 나는 솔로이고 연애 서바이벌을 하는 곳입니다. 당연히 어떤 전략을 쓰더라도 마음에 드는 사람과 좋은 결과를 내면 되는 것이죠. 그런 면에서는 정말로 나는 솔로라는 프로그램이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인물인 것 같네요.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현실 세계에서는 정숙이 더 좋은 평가를 받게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하네요. 아직 한국은 보수적인 가치관이 지배적인 사회잖아요. 자, 결론적으로 영숙과 현숙의 공통점은 바로 한 사람만을 바라본다는 점. 그리고 영숙과 현숙의 차이점은 내 목표를 위해서 능동적인 전략을 선택하냐 혹은 수동적인 전략을 선택하느냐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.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